지방 무조건 나쁜 것이라고 생각했다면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유약사입니다. 오늘은 지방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지방하면 부정적인 이미지가 떠오르기 쉽습니다. 음식으로는 적게 먹어야 할 것, 몸에서는 최대한 제거해야 하는 등 없으면 없을수록 좋다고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지방은 뇌 조직, 세포막, 비타민, 호르몬 등을 만드는 데 사용되고 지방세포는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 꼭 필요합니다. 이렇듯 지방은 우리 몸에서 없어서는 안 될 영양소이자 세포입니다. 문제가 되는 이유는 과도한 영양 섭취로 인해 저장되는 지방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지방 중 필수 지방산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 체내에서 합성을 할 수 없기에 음식으로 반드시 섭취해야 하는 지방산입니다. 필수 지방산은 염증 반응, 심혈관계 질환과의 연관성이 연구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필수 지방산의 종류로는 크게 오메가삼 계열과 오메가육 계열들이 있습니다. 오메가삼는 알파-리놀렌산, 체내에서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로 분해가 됩니다. 흔히 복용하는 오메가삼 형태가 디에이치에이, 이피에이로 되어 있고 심혈관계 말초혈관 또는 두뇌 발달과 연관성이 있습니다. 오메가육는 음식으로 섭취량이 많고 염증을 유발하고 혈전, 혈압을 상승한다고 알려져 있어 따로 복용하지는 않지만 오메가육류의 지방산도 상황에 따라 처방이 나올 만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대표적으로는 달맞이꽃 종자의 추출물입니다. 에보프림이라는 상품명으로 아토피 습진으로 인한 가려움, 당뇨 신경병증의 적응증으로 처방됩니다. 아토피 환자 혹은 당뇨 신경병증 환자는 감마리놀렌산 오메가육 중 하나인 지방산이 일반인들보다 부족해 피지이 원 물질이 생성이 적어집니다. 피지이 원은 말초혈관 확장, 혈소판 응집 억제 효과로 말초 순환을 개선시켜 아토피 혹은 당뇨 신경병증에 사용됩니다. 일반적인 분들은 따로 복용할 이유가 없으나 아토피 환자 혹은 당뇨 신경병증 있으신 분들은 상황에 따라 복용을 고려해 볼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지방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양소를 공부하면 할수록 무조건 좋은 영양소, 나쁜 영양소는 없다는 걸 깨닫습니다. 적절한 균형이 중요합니다. 앞으로 이러한 균형과 건강한 삶에 대해 정보를 공유하려 합니다. 감사합니다.